안녕하십니까. 엘리자리 헤어살롱 최율 실장입니다. 오늘 고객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술하실 내용은 염색이시고요. 제가 살롱에서 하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담 먼저 들어가실게요. 입술 색깔 바르신 것도 약간 레드 계열, 오렌지?
네. 네, 레드.
네. 그러면 약간 좀 화사하게 더 네이비시니까 조금 더 화사하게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666, 왜냐면 날씨가 요즘에 추워지기 때문에 좀 따뜻한 계열도 괜찮거든요.
아, 이것도 이쁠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밝기가 11레벨 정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6레벨 정도면 이 정도 지금 좀 다운이 되시는 거예요.
아, 다운이 돼요?
네.
네.
그래도 기본 베이스가 11레벨이기 때문에 6레벨 정도 하셔도 한 8레벨 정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여기 정도 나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모발이 많이 지금 11레벨 정도 되셨으면 모발이 좀 손상도가 많으신 편이에요.
네.
아무래도 들어가는 산화제 자체가 2배로 들어가시기 때문에 지금 레벨 자체가 조금 높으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좀 손상도가 있긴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진행하실 거는 같이 저희 상품에 포함되어 있는 하모니코 3단계가 같이 들어가실 거세요.
네. 네.
수분, 유분, PPT 이렇게 해서 좀 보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진행을 도와드릴게요.
네.
네, 모든 지금 시술은 끝났고요. 지금 고객님한테 어울리는 로레알 666으로 진행을 하셨는데 피부톤이랑 너무 잘 맞으시고 피부톤 자체가 조금 환해 보이시죠? 머릿결 자체도 하우니코 3단계가 들어가셨는데 훨씬 더 부드럽고 윤기 같은 것도 나세요. 너무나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오늘 시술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